안녕하세요. 기풍쌤입니다. 컴활 이 급 실기 이천십팔 년 상시 문제 계산 작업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작업 시트를 열어주세요. 문제 일 번 표 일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점수 중 하나라도 팔십 점 이상이면 합격, 그렇지 않으면 불합격을 결과에 표시하십시오. if와 or 함수 사용. 자, 여기 일 차, 이 차, 삼 차 점수 중 하나라도, 여기가 오알이 들어가네요. 그쵸? 오알. 일 차 점수가 팔십 점 이상이든가 이 차 점수가 팔십 점 이상이든가 삼 차 점수가 팔십 점 이상이든가 셋 중에 하나가 팔십 점 이상이면 합격, 그렇지 않으면 불합격이네요. 는 if. if는 조건이 있어요. 그쵸? 조건에 만족하는 값과 조건에 만족하는 참값과 그렇지 않은 거짓값으로 이루어지는데, 자, 요 or 함수가 조건에 들어가고 합격이 참이 되고 불합격이 거짓이 되네요. 한번 풀어볼까요? 오알은 뭐예요? 오알. 오알은 조건이 하나라도 만족하면 true 값이 나오는 겁니다. 참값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 세 개가 다 일 차, 이 차, 삼 차 점수가 하나라도 팔십 점 이상인지 오알 함수를 이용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오알 가로 열고 일 차 점수 클릭하고 크거나 같다 팔십 쉼표, 인수들은 쉼표로 구분해요. 그쵸? 이 차 점수 클릭하고 크거나 같다 팔십 쉼표, 삼 차 점수 어, 식이 침범해서 어, 음, 셀을 선택할 수가 없네요. 디 투 셀을 선택하시고 아래 방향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디 삼이라고 직접 쓰셔도 됩니다. 크거나 같다 팔십 가로 닫고, 그러면 인수가 조건 일 쉼표 조건 이 쉼표 조건 삼, 이 조건 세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 참이면은 true 값이 나오겠죠? 엔터. 음, 팔십 점 이상 넘는 게 한 개도 없네요. false 값 나온, 나온 거 보니까. 자동 채우기 한번 해볼까요? 네, 다 아니, false 값, true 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왔네요. 자, 우리 이렇게 이 조건, 자, 오알 조건을 만족했을 때는 합격는 if 가로 열고, 항상 함수를 쓰면 가로를 열어주셔야 돼요. 자, 오알 조건을 만족했을 때는 하나라도 팔십 점 이상이면 합격, 그렇지 않으면 불합격이 되네요. 조건, 쉼표, 참, 쉼표, 거짓, 엔터. 자, 자동 채우기 하시면 됩니다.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이의 구입 수량에서 가장 높은 빈도를 가진 고객들의 구입 총액 합계를 케이 십이 셀에 계산하시오. 케이 십이 셀에 계산하랍니다. 자, 한번 볼까요? 구입 수량의 가장 높은, 가장 높은 빈도. 요거는 모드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모드 쓰시고 구입 수량 쓰면 뭐예요? 구입 수량 중에서 가장 높은 빈도를 가진 값들이 나옵니다. 구입 총액의 합계를 셀에 계산하시오. 자, sum if는, 자, sum if 함수는 는 sum if, sum if는 범위에서 어떤 범위에, 조건 범위겠죠. 조건이 들어가 있는 범위에서 조건을 만족하는 값을 찾아서 합계 범위를 구하는 겁니다. 저기 인수들의 위치가 이렇게 됩니다. 합계 범위는 뭐가 되겠어요? 구입 총액이 되겠죠? 구입 총액. 조건은 뭐예요? 모드 함수를 이용해서 가장 높은 빈도를 찾는 거예요. 자, 범위는 뭐가 되겠어요? 구입 수량이 되겠죠. 구입 수량. 구입 수량 중에서 구입 수량의 가장 높은 빈도를 찾아서 구입 총액의 합계를 구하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는 sum if, 먼저 네, sum if 쭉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로 열고 구입 수량 중에서 조건이 들어가 있는 구입 수량 중에서 쉼표 가장 높은 빈도를 가진 값을 찾아보겠습니다. 가로 열고 구입 수량에서 가장 높은 빈도를 가진 값들을 찾아서 쉼표 구입 총액의 합계를 구하는 겁니다. 가로 닫고 엔터. 그렇죠? 그러면 가장 높은 빈도를 가진 값들의 구입 총액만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음, 음, 네. 구입 수량에서 가장 높은 빈도를 가진 구입 수량만 선택해서 구입 총액의 합계를 나타내는 겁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호봉과 기본급을 이용하여 성과급을 계산하시오. 호봉과 기본급을 이용하여 성과급을 계산하시오. 자, 호봉은 루트로 썼네요. 그렇죠? 루트. 루트는 우리 함수에서 에스큐알티를 씁니다. 그렇죠? 에스큐알티. 이렇게 십육 이렇게 하면 뭐가 될까요? 얘는 값은 사가 나오겠죠? 값이 사가 나옵니다. 루트를 쓰면 루트 성과급은 루트 호봉 곱하기 기본급이네요. 그럼 성과급을 한번 구해볼까요? 자는 음, 루트 호봉, 그쵸? 루트 호봉 곱하기 기본급이네. 기본급. 자, 여기서 이렇게 루트 호봉 곱하기 기본급인데 성과급과 소수점 이하를 버리고 정수로 표시하시오. 자, TRUNC 함수는 는 TRUNC. 자, 여기 숫자가 들어가면 이 숫자를 뭐로 만들어줘요? 소수점 이하는 절삭해줍니다. 알겠죠? 소수점 이하를 절삭해서 정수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소수점 이하가 들어간 숫자가 나오면 저 또는 네, 숫자가 나오면 소수점 이하를 절삭해주고 정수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돼? 그러면 TRUNC 함수를 쓰고 SQRT 앞에 TRUNC 함수를 쓰고 괄호를 이렇게 닫아주면 에스큐알티로 나온 소수점이 들어가 있는 숫자가 나오면 소수점 이하를 절삭해줍니다. 엔터. 자, 자동 채우기. 자, 그러면 성과급이 나오네요. 그쵸? 소수점 이하가 없어진 성과급이 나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표 사에서 직급이 부장이 아닌 사원수의 셀, 사원수를 제이십사 셀에 계산하시오. 계산된 사원수 뒤에 명을 포함하여 표시하시오. 자, SUMIF, COUNTIF, AVERAGEIF 함수 중 알맞은 함수와 ampersand 연산자를 사용. 사원 수니까 뭐야? 수. 수니까 COUNTIF네요. 그쵸? COUNTIF. 자, SUMIF, 그럼 우리 SUMIF와 AVERAGEIF, COUNTIF의 인수 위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는 SUMIF는 조건 범위에서, 조건이 들어가 있는 범위에서 조건에 만족하는 것을 찾아서 합계 범위를 구해주는 거예요. average if도 마찬가지입니다. average if도 똑같이 조건 범위에서 조건을 찾아서 평균 범위를 구해주면 됩니다. 평균 범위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 자, 지금은 count if니까 sum if, average if는 잘 모르겠으면 그냥 들어만 두세요. 자, count if는 범위, 조건 범위 쉼표 조건입니다. 범위에서 조건을 만족하는 개수를 찾아주는 거예요. 항상 if가 들어갔다는 건 조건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렇죠? count는 개수를 찾아주는 겁니다. 범위에서 조건에 만족하는 개수를 찾아주는 게 count if입니다. 부장이 아닌 사원수니까 count if를 쓰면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 는 count if 가로 열고 직급에서 뭐 조건이 들어가 있는 범위를 드래그 해줘야 돼요. 그쵸? 직급을 드래그 해주고 쉼표, 쌍따옴표, 부장이 아닌, 자, 여기 아니다라는 것은 not의 의미는 요겁니다. 꺽쇠를 오른쪽 꺽쇠와 왼쪽 꺽쇠를 해주고 부장 눌러주시면 이게 부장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부장이 아닌 거에 대한 개수, 개수는 여기 ampersand를 넣어서 명을 써줘야 돼요. 그쵸? 식과 문자를 이어줄 때는 ampersand를 이어줍니다. 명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일곱 명이 나왔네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아이고. 자, 식과 문자를 이어줄 때도 ampersand를 쓰고 문자와 문자를 이어줄 때도 ampersand를 씁니다. 또 식과 또 식을 이어줄 때도 ampersand를 쓰기도 합니다. 이것은 타차 문제 나오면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 오 마지막 계산함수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오에서 생년월일과 요일 구분표를 이용하여 태어난 요일을 표시하시오. 자, 어떤 함수 쓰래요? 문제 보니까 VLOOKUP과 WEEKDAY 함수를 쓰래요. VLOOKUP은 뭐예요? VLOOKUP의 인수 위치 한번 볼까요? VLOOKUP은 기준 셀이 있는데 어떤 기준 셀이 있는데 이 기준 셀에 참조되는 값을 참조 범위에서 찾아서 몇 번째 열에 있는지, 그쵸? 세로로 값을 찾아주는 게 VLOOKUP입니다. 몇 번째 열에 있는지 열 번호를 써주시고 정확한 값이면 영, 유사한 값이면 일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 기준 셀이 문, 숫자일 경우에는 유사한 값 일을 써줍니다. 문자일 경우에는 백 퍼센트 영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는 weekday, weekday는 날짜 쉼표 일. 이럴 때는 일, 날짜 쉼표 일을 써주면 일이 무슨 요일이 되냐면 일이 일요일이 됩니다. 그럼 칠은 무슨 요일이 될까요? 토요일이 되겠죠. 자, 근데 는 WEEKDay. 이번에는 날짜 쉼표 이를 해줘 보겠습니다. 날짜 쉼표 이. 그럴 때는 일이 무슨 요일이 돼요? 일이 월요일이 됩니다. 우리가 한글로 월화수목 금토일 나오면 좋은데 숫자로 나와가지고 그 숫자를 보고 우리가 무슨 요일인지 이해를 해야 돼요. 일이 월요일이 되고 칠이 일요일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날짜 일을 써줘야 될까요? 날짜 이를 써줘야 될까요? 여기 보니까 문제에서 보니까 일이 뭐예요? 월요일이잖아요. 그쵸? 일이 월요일이니까 날짜 쉼표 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꼭. 그럼 무슨 요일날 태어났는지 한번 볼까요? 는 weekday만 한번 써서 무슨 요일날 태어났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찍고 쉼표 이 가로 닫고 엔터. 일이네요. 음, 월요일날 태어났네요. 자, 이 어, 화요일날 태어났네요. 사 목요일날 태어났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숫자로 되어 있는 거를 문자로 바꿔주려면 요 기준 셀에 참조되는 값을 기준 셀에 참조되는 값을 참조 범위에서 찾아서 요 참조 범위에서 찾아서 하나, 두 번째 열에 있는 값을 찾아서 넣어주면 돼요. 그쵸? 자, 우리는 일서부터 칠까지밖에 없는 정확한 숫자니까 정확한 값 영을 써주시면 됩니다. 클릭하고 weekday가 기준 셀이 되겠죠? 일이 일에 참조되는 값을 참조 범위에서 하나, 둘, 두 번째 있는 열번호를 넣어서 값을 찾아주면 됩니다. VLOOKUP 가로 열고 쉼표 참조 범위 드래그 해주고 에프 사 쉼표 이 쉼표 영 정확한 값 영을 해주셔야 돼요. 가로 닫고. 왜요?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밖에 안 나옵니다. 엔터. 자동 채우기. 자, 태어난 요일이 어, VLOOKUP과 WEEKDAY 함수를 이용해서 찾아보았습니다.